바둑공부방입니다. 오늘 수읽기 공부를 위한 맥점 마스터 시간 두 문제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좀 모양이 어수선한데요. 자, 여기 백돌에 대해 백이 둘 차례입니다. 이 장면에서 백이 어떤 수가 있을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시간 30초 준비합니다. 자, 백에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어떨까요? 여기를 가고 막으면 여기 단수 쳐갖고 특별한 수가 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백에 준비된 수는 어떤 수냐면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만약에 나와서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 백에 준비된 수는 이렇게 단수 치는 수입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나간다면은 이렇게 패가 되지요. 요거를 따야 될, 패를 피할 수는 없죠. 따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계속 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패를 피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여기 두고 이렇게 끊었을 때 백이 이렇게 치죠. 요수가 아주 멋진 수고요. 그 다음에 나가는 수는 패가 났고 따더라도 바로 틀어 막습니다. 자, 여기서 뭐 흑이 이걸 따게 되면 여기를 단수를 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파워해야 될 때 여기를 단수를 쳤을 때 여기 있지를 못하죠. 여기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물러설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해서 결국 이 모양은 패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여기 붙였을 때 나오고 맞고요. 당칠 수밖에 없죠. 일로 돌려치고 나가면 이렇게 패가 되고요. 딸 때 이렇게 막습니다. 뭐 치중 가는 거 별 의미가 없죠. 여기 단수 칠 때 여기 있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계속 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저항하는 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저항을 한다면 있고요. 넘어갈 때 단수 한 방을 칩니다. 이어야 될 때요. 여기서 백에게는 그냥 치는 것은 수부족이죠. 그렇죠? 여기를 선수로 조이더라도 이 부분이 사는 공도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어디죠? 여기까지인가요? 자, 이 상황에서 백에게 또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딸 수밖에 없죠. 자, 여기서 뭐 이건 뭐 단수를 치고 가도 상관이 없겠네요. 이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붙여버리면, 자, 여기 잡는 것은 선수로 조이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붙였을 때 뭐 이렇게 두는 것도 여기가 이제 단수가 되죠. 자, 단수니까 따야 되는데요. 자, 뭐 이렇게 막기만 해도, 아, 단수 바로 쳐야겠네요. 단수 쳐버리면 이 점을 살릴 수가 없죠. 촉촉수로 떨어집니다. 또는 백은 이제 요거를 교환해 두지 않고 그냥 여기 붙여도 그만이겠습니다. 자, 뒤로 빠고 한다면 이렇게 여기가 계속 선수가 되죠. 파워 해봤자 연단수로 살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놓더라도 그냥 먹여치고요. 딸 때 그냥 막기만 하면 됩니다. 흑이 이렇게 둘 때 요 단수를 이을 수가 없죠. 자, 이런 게 이제 3점, 4점으로 만들어서 이걸 딸 때 치중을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치중할 틈이 없죠. 딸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막아서 역시 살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의 변화는 백이 여기를 갖다 붙이면 방금처럼 이렇게 두는 것은 단수치고 먹여쳐 놓고 붙이는 수에 의해서 살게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선의 모양은 이렇게 놓고 칠 때 따고, 자, 막을 때 따고, 막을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젖히고 딸 때 요거를 따서 이 부분 패가 나는 것, 이렇게 되는 것이 이 모양의 가장 최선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준비한 모양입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흑이 둘 차례인데요. 흑이 둘 차례고 귀에서 어떤 수를 낼 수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한번 생각하는 시간 갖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분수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일단 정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첫 수는 여기를 먼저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 자, 안 넘겨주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젖혀 있습니다. 자, 이을 수밖에 없지요? 그때 여기를 한번 찝고요. 막을 때 여기를 이어서 이 모양은 오궁도화로 잡힌 모양입니다. 여기 놓을 때 여기와 이쪽이 맛보기가 되죠. 이 모양은 빅이 아니죠. 다 메꿔진 다음에 다 메꿔진 다음에 나중에 흑이 이제 이렇게 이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곳을 백이 놔야 됩니다. 오궁도화로 잡힌 모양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젖혀 있고 이렇게 된 상황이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여기를 나가는 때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그냥 무심코 한 칸을 떼었다가는 여기를 찌르고 단수 쳐서 이게 뚫리게 되죠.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서는 이렇게 한 칸 나가면 그냥 계속 꾹 막아야 됩니다. 계속 꾹 막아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별 이상 없이 귀의 백을 잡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먼저 젖혀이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아 보이는데요. 자, 이러고 이렇게 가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안 막습니다. 여기서는 백에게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찝히면 안 되니까 여기를 여기 넘는 것은 여기를 찝어서 어떻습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할 때 이렇게 해서 살게 되죠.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놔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백은 이렇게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그냥 이렇게 빠지는 것은 이렇게 이어서요. 요건 빅이죠. 그렇죠? 오궁도화가 아닙니다. 나중에 흑이 여기 놓고 나중에 결국 이거를 메꾸고 들어와야 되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요. 여기나 여기를, 여기나 여기나 흑들이 오는 순간 백은 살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양은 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무조건 여기를 찝어야 되는데요. 그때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제 내버려두면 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자, 이때 백이 준비한 수는 이쪽 두 군데 중 하나를 이어야 되겠죠? 여기를 잇습니다. 자, 따야 되겠죠? 이때 여기를 다시 먹여칩니다. 자, 여기를 딸 수는 없죠. 뒤로 단수를 쳐서 이 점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뭐 다 죽는 거죠. 그러면 여기 오게 되면 이걸 따든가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걸 따야 되겠죠? 그때 여기 단수를 치면 여기 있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를 다시 땁니다. 그러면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받을 때 이렇게 패가 되는 것이 이제 아까 수순 바꾼 수순의 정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올바른 수순을 보면 여기부터 가고, 이번 이것 아까 여기가 급수였으니까 이 상황에서 백이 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흑에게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준비되어 있죠. 연결을 차단하면 끊어서 이 세 점이 잡히죠. 두 수, 네 수입니다. 이렇게 놓더라도 끊게 되면 역시 세 수, 두 수니까 이 세 점이 잡힙니다. 여기를 연결하면요, 여기를 가고요, 여기를 끊으면 이쪽 뒤에 치는 수였으니까 이 보강하면 됩니다. 두 수, 세 수니까 이번엔 이쪽이 잡히죠. 자, 그래서 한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첫 번째 수가 1로 먼저 가고 막을 때 아까 방금 봤다시피 막는 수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젖혀 있고 이을 때 찔러 놓고 막을 때 이어서 오궁도화로 이 백을 잡은 모양입니다. 똑같겠지 하고서 여기를 먼저 젖혀 있고 들어가는 것은 백에게 이렇게 기사회생의 묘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찝히면 내가 여기를 놔야 되는데 아까 한 수 차이 난 거죠. 백이 여기를 막고요. 지금 여기를 찝어야 되는데 이렇게 젖히고 끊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치고 딸 때 먹여칩니다. 뒤에 수 때문에 이걸 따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이을 수는 없죠. 세 점을 연결하면 다시 때리고 여기서 요 단수에 이렇게 패로 받는 백에게 이렇게 기사회생의 패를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마지막으로 이 순간에 여기를 놨을 때는 요수에 의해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백의 요 지금 여기 치중하는 수는 여기 급수에 놓는 수는 아무 수도 안 된다는 거. 그렇게 세 가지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수읽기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반복해서 보시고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